ADC 이중항체 플랫폼은 기존 항암제의 ADC 플랫폼보다 그 낮은 부작용 그리고 약물 전달의 효율성이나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앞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많고, 이중항체 플랫폼의 약물 전달 물질에서도 여러 가지 내성이라든지 부작용이 생기면서 새로운 그 이중항체 플랫폼의 약물 전달 물질을 찾고 있고, 그거에 대한 가장 다양한 대안이 리가켐바이오의 이중항체 플랫폼이 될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네, 오늘은 8월 27일 화요일입니다. 네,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조금 <clears throat> 기침도 엄청 많이 하고 목이 막 갈라지고 목이 많이 아픈데 조금 목소리 원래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이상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리가켐 바이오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 알테오젠에 관심을 투표를 통해 가져주셔가지고 알테오젠 하려고 하는데, 알테오젠 관련돼서 자료가 조금 더 수집이 돼야 돼서 알테오젠하고 강력한 이제 그 이중항체 플랫폼 ADC라고 하죠. 이중항체 플랫폼 관련돼서 알테오젠급으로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는, 그리고 주가도 상당히 좋은 리가켐 바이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리가켐 관련된 기사들 보시면 뭐 주도주가 사라진 증시에서 바이오주가 하반기 주도주 가능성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알테오젠 관련돼서 산도주랑 후소 SC제형, 네, 그 피하 주사에 맞는 거죠. 기존의 정맥 주사에서 피하 주사로 넘어가고 있죠. 그거를 지금 전환물질 개발하고 있고, 진격의 K바이오 항암제 개발이 계속된다. 약하면 항암제 시장이 가장 크고 항암제의 가장 그 글로벌 빅파마들의 치열한 경쟁을 누리고 있고, 빅파마들이 항암제로 치열한 경쟁을 누릴수록 그 ADC 이중항체 플랫폼이 상당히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알테오젠 관련된 다양한 기사들 꼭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K제약바이오는 이제 이중항체, 이게 바로 ADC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PD. 자, TPD가 뭔지 한번 공부 차원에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약 후보 기술 이전 신바람 나타나고 있고요. 네, 복제약 매출 더 뛴다. 알테오젠 코스닥 대장주 넘보나. 네, 그래서 이런 다양한, 그리고 알테오젠 심지어 최근에 지속형 성장 호르몬 임상 2상 IND 승인을 받았습니다. 예, TPD가 뭔지 공부 차원으로 댓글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황금알 낳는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네, 히알루로니다제가 이게 뭐냐면 통증 완화제입니다. 통증 완화제 특허 지금 본물하고 있죠. 그래서 알테오젠 머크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지금 기존의 방식은 동물의 여러 가지 세포를 통해서 만들었는데, 지금 그 인간에서 추출해서 히알루로니다제 지금 특허를 내고, 요거를 지금 알테오젠하고 머크가 요 관련돼서 계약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최근 수익률 현황 보면 8월 5일 날 삼성전자 10% 급락 나왔을 때도 가장 빠르게 그 다음날 8월 6일 날 회복이 됐고요. 굉장히 수급도 좋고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암 관련돼서는 굉장히 큰 그 종양학회 아스코가 9월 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코 때 보통 대부분 큰 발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9월 달 아스코에 대한 기대감이 갖고 있고요. 지금 얼마 안 남은 상황, 한 달밖에 안 남은 상황이고요. 지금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대장주도 보니까 지금 오늘자 보니까 99만 원 가면서 뭐 100만 원 돌파하려고 막 하고 있던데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부터 셀트리온만 조금 부진한 상황이고요. 알테오젠 242%고요. 그 다음에 요 리가켐바이오가 51%. 알테오젠에 비하면 리가켐바이오 막 올랐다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알테오젠하고 차이가 많이 나고요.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주가 부진해서 150% 가까이 갔다가 83%까지 빠졌지만 여전히 수익률 견조하고, 네, 드디어 렉라자가 폐암 치료제로 승인 받았죠. FDA 승인 받아서 지금 65%대 신고가 영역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한양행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은 꼭 댓글로 유한양행 뭐 종목 분석 해주세요 해주시면 유한양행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ADC 이중항체 플랫폼 단의 ABL바이오가 최근에 좀 견조하게 지금 37%의 수익률로 올라오고 있고요. 전반적인 제약바이오의 수익률은 코스피 지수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ABL바이오가 이르는 지금 바이오 시장에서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블록버스터 개발로부터 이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 방어자들, 기존의 그 제약회사의 주도권을 갖고 있는 블록버스터 회사들은 유사 약물을 도입해서 시장 침투를 최소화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 신규로 침투하려는 사람은 블록버스터를 기초로 해서 병용요법, 병용 시너지를 찾아서 적응증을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발주자들은 유사한 메커니즘을 적용해서 낮은 비용으로 블록버스터를 창출하려고 하고 있고요. 역시나 최선두권자, 암 쪽의 선두권자인 뭐 아스트라제네카, 로슈, 그 다음에 글락소스미스클라인, 뭐 이런 GSK 같은 회사들은 ADC를 혈액암 1리터에 배치하면서 혈액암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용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용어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용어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다음 알테오젠 자료가 수집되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HER2, ADC, 이중항체 플랫폼 엔허투, 그 오래된 HER2 프랜차이즈를 ADC로 지금 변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장 방어자는 HER2 프랜차이즈 그 ADC를 도입해서 다양한 암에 그리고 암의 병용요법으로 이 소위 말하는 그 ADC 이중항체 플랫폼을 쓰려고 하는 거고 있고요. 이 HER2 같은 경우 유방암 치료제 원래 그러니까 다이치 산쿄라는 회사랑 아스트라제네카가 같이 공동 개발한 유방암 치료제인데 요거 관련돼서 이 유방암 치료제에 이중항체 플랫폼을 쓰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HER2 프랜차이즈 방어자, 소위 말하는 로슈라든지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중항체 도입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랑 존슨앤존스가 지금 병용요법, 네, 다른 암의 치료제로 적용할 수 있는 병용요법에도 이 ADC 이중항체 플랫폼을 병용요법 시너지의 키 man, 가장 중요한 역할로 이중항체 플랫폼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다양한 병용요법 치료제 또는 직접적인 암 치료제에 본격적으로 ADC를 통한 암 시장의 수혜를 이 ADC 이중항체 플랫폼의 선두권자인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그 알테오젠이 수혜를 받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중항체 플랫폼사들 간의 1리터 경쟁이 시작되고 있고 혈액암 시장을 차지하는 데 걸맞는 ROR1 ADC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거 관련돼서 ROR1이 뭔지 또 뒤에 설명드릴게요. 이 경쟁사 대비 매우 뛰어난 초기 임상 데이터를 리가켐바이오가 갖고 있습니다. 네, ADC가 뭐냐? 항체 약물 접합체를 말하고요. 항체의 특정 부위의 독성 약물을 결합한 항암제 기술입니다. 항암 효과도 높이고요. 중요한 거는 기존 약물 치료제하고 다른 큰 차이점은 부작용을 최소화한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ROR1이 뭐냐? 악성 종양세포 발현 비율이 높은 수용체 타이로신 인산화 효소를 말합니다. 악성, 예, 암에 걸릴 이 암세포 발현 비율이 높은 수용체 타이로신 인산화 효소를 말하는 거고요. 암세포 발생 그리고 암세포를 복제하는 데 필수적인 신호 전달 경로 중에 하나가 ROR1입니다. WNT 신호 전달 경로 활성화를 통해서 세포 증식을 유도해서 암세포 성장을 유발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ROR1이고요. HER2는 뭐냐? HER2는 사람 상피세포 증식인자 수용체 2형입니다. 너무 어렵죠. 네. HER2는 뭐냐? 사람 상피세포 증식인자 수용체 2형이고요. 유방암에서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HER2 ADC가 현 시장의 지금 주도자 엔허투, 아까 엔허투 나왔잖아요. 엔허투가 바로 다이치 산쿄라는 회사랑 아스트라제네카의 성분명 트라스투주맙 데룩스테칸, 예, 트라스투주맙 데룩스테칸 성분이고요. 이게 항체 약물 접합제로서 유방암 치료제를 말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장의 주도자 엔허투 대비 우수한 그 안전성을 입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EGFR MUT는 뭐냐? EGFR 같은 경우는 상피세포 성장인자 수용체입니다. 상피세포 성장인자 수용체고요. 이 EGFR 변이에도 지금 ADC 이중항체 플랫폼이 쓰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NSCLC가 뭐냐? 이거는 비소세포 폐암입니다. 예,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에도 이중항체 플랫폼 ADC가 쓰인다는 거고요.
ADC는 뭐냐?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약물을 항체에 붙여서 암세포에 선택적으로 전달하는 마법의 탄환 제조 기술이라고 합니다. 독성 강한 약물을 암세포에만 전달하는 거예요. 기존 약물은 정상세포에 전달해서 정상세포를 공격해서 머리 빠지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만드는데, 말 그대로 독성 강한 약물을 딱 암세포에만 타겟팅해서 유도미사일처럼 독성 강한 약물을 암세포에만 선택적으로 딱 전달한다는 게 포인트고요. ADC의 성질을 좌우하는 거는 항체의 타겟, 그리고 항체에 붙어있는 payload 개수입니다. 항체에 붙어있는 payload가 뭐냐? 이게 바로 약물입니다. 항체에 붙어있는 약물의 개수를 말하는 거고요. payload가 말 그대로 접합 약물인데 빠르게 증식세포의 타깃에 딱 떨어져서 독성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고요. MMAE, 요거 뒤에 또 나올 거예요. MMAE가 대표적인 그 ADC의 payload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LCB14, 요게 리가켐바이오의 그 리가켐바이오 ADC 플랫폼의 파이프라인인데요. 엔허투와 동일하게 HER2 ADC 후발주자로 payload의 차이, 전달 약물 여기 돼 있잖아요. 접합 약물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MMAE가 바로 미세소관 억제제를 말하는 거고요. 기존에 쓰는 거는 후발주자니까 기존 원래 쓰던 거는 DXD입니다. 예, 이게 데룩스테칸이고요. 요거 관련돼서 뛰어난 내약성 기반으로 25년도부터 LCB14가 중국에서 조건부 승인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상업화 품목까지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리가켐바이오는 오리온의 인수합병돼서 그 인수자금까지 포함하면 1조 이상, 여기에는 2,600억에 아마 25년도에 milestone 들어오는 것까지 합치면 대략 요 2,600 합친 금액 1조 정도 돼서 2030년까지 5개 이상의 파이프라인 상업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연간 3개에서 5개의 IND 신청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공부 차원에서 IND가 뭔지 꼭 댓글로 달아주세요. 2027년까지는 리가켐 바이오만의 독자 파이프라인을 5개 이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암 종양학이라고 하는데요. 종양학의 68% 거의 70%가 매출 상위 5개 암에 몰려 있습니다. 바로 폐암, 유방암, 전립선암, 다발성 골수종, 뭐 백혈병이 나오죠. 그 다음 림프종, 이런 암이 5개를 차지하고요. 23년도 작년에 압도적인 임상 효능을 나타냈습니다. 바로 로슈가 ADC 이중항체 플랫폼이 결합된 림프종 1리터 진입에 성공을 했고요. 시장 침투할 때 존슨앤존슨의 니즈를 파악해서 리가켐 바이오도 그 ADC 플랫폼을 존슨앤존슨하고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GSK, 글락소스미스클라인 후발주자도 ADC를 통한 1리터 진출에 관심을 갖고 있고요. 후발주자들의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라든지 뭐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로슈만큼의 그런 임팩트가 없었는데 이번에 아스코 2024에서 높은 안정성하고 약 50%의 ORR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레포트에도 나오고. 근데 이게 객관적 반응률을 말하는 거고요. 임상할 때 전체 환자 대비 종양의 크기 감소하는 부분이 객관적으로 눈으로 확인 가능한 반응을 나타내는 환자 비율이고요. 당연히 ORR이 높을수록, 최소한 50% 이상 높을수록 효능이 뛰어나다, 성능이 뛰어나다라고 보는데요. 지금 50% 넘는 ORR 반응이 나왔고요. 리가켐 LCB71 파이프라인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HER2 프랜차이즈의 강자는 역시나 그 선두권에 로슈가 있는데요. 로슈의 HER2 ADC하고 그다음 캐사일라라고 있습니다. 캐사일라가 바로 뭐냐면 표적항암제 트라스트주맙 그리고 세포 독성 물질 DM1을 결합한 항체 약물 접합체입니다. 그런데 HER2 수용체랑 결합해서 종양세포를 복제해 종양 증식을 방지하고 종양 진행을 늦추는 치료제 캐사일라고요. 표적항암제 트라스트주맙이란 세포 독성 물질 DM1이 결합된 항체 약물 접합제다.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캐사일라조차도 부족한 효능이랑 안정성 측면에서 1리터 진입에 난항을 겪고 있고요. 지금 똑같은 HER2 유방암 치료제 이중항체 플랫폼 LCB14가 현 블록버스터 엔허투랑 경쟁을 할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부작용 측면이나 안정성 측면이 기존의 엔허투보다 LCB14가 훨씬 뛰어난 안정성으로 오히려 엔허투 대비 1리터에 적합하다는 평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비소세포 폐암, 요게 앞에 나왔던 약자로 NSCLC, 네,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NSCLC. 네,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는 아스트라제네카의, 네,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타그리소의 트랍2 ADC랑 다토 DXD, 다토포타맙 데루스테칸이에요. 다토포타맙 데루스테칸 임상 신약입니다. 요 다토포타맙 데루스테칸이랑 타그리소의 병용투여가 기존의 아스트라제네카가 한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였는데, 지금 이거에 대항해서 존슨앤존스가 트랍2, 예, 트랍2가 뭔지 또 궁금하시잖아요. 요게 막 관통 칼슘 신호 단백질입니다. 막 트랍2가 뭐냐면 막 관통 칼슘 신호 전달 단백질이고요. 요거는 트랍2, 요게 종양을 성장시키거나 종양을 침투시키거나 종양을 전이시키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존슨앤존슨도 트랍2의 리가켐바이오의 LCB84 ADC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을 도입해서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의 TROP2 ADC 다토포타맙 데룩스테칸 병용 투여요법에 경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종양학은 5대 시장 중 4개 이상 암종의 1리터의 높은 가능성으로 리가켐바이오의 ADC 플랫폼이 쓰일 가능성이 있다. 폐암, 유방암, 비소세포 폐암, 유방암, 또 뭐 있죠? 혈액암, 여기 앞에 보면 전립선암, 림프종까지. 네, 그 다음에 이제 파이프라인 LCB84 같은 경우는 올해 1상 종료돼서 내년엔 임상 2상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CB71은 이미 중국 시스톤에 기술 이전을 했고요. 중국, 미국, 호주에서 이미 임상 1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5년도에 임상 2상 진입 예정이고요. LCB73 같은 경우는 영국 익수다의 기술 이전을 또 이미 했고요. 그래서 25년 9월 달이면 임상 예상 종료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LCB14 같은 경우도 익수다랑 복성제약 양쪽에 기술 이전을 했는데요. LCB14가 25년도에 조건부 허가 신청 예정돼 있고요. 글로벌 1A상이 24년, 1B상이 25년도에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파이프라인이 계속 파이프라인 관련된 임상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LCB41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LCB97, LCB02 같은 경우는 25년 하반기에 임상 1상이 예정돼 있다. 앞부분에 항원항체 관련돼서 계속 얘기가 나왔었는데 항체가 뭐냐? 바로 이 바이러스나 세균 등 항원, 이런 나쁜 물질들, 항원이니까 결국은 나쁜 거죠. 바이러스나 세균 이런 항원을 비활성화하는 거. 그러니까 신체에 침입하는 나쁜 미생물에 대항해 세포 외부 자극을 유도하는 단백질이 바로 항체입니다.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의 이 linker 기술, ADC 이중항체 플랫폼의 핵심 기술인 콘주올이라고 하는 linker 기술인데요. 콘주올은 베타 글루쿠로니다제, 베타 글루쿠로니다제에 의해 절단되는 효소로 베타 글루코로니다제는 정상세포는 농도가 낮으나 종양세포에서 고농도로 유지되기 때문에 혈중 안정성이 우수하고요. 일반적으로 기존에 쓰는 거는 효소 절단 linker로 linker VC linker를 쓰는데요. VC linker 비교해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혈중 안정성까지 우수한 측면으로 봤을 때 LCB14의 임상 1상 2상에서 우수한 안정성 프로파일을 베타 글루쿠로니다제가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양세포에서는 빠르게 이 linker가 분해되면서 payload, 약물이 방출되는 건데요. 빠른 payload 방출 속도는 종양세포 내에서 높은 payload, 약물 전달 약물의 농도를 구현하는 거고요. 그러면 유효성을 높이거나 약물 전달의 유효성을 높이거나 낮은 용량에서도 충분히 세포 독성을 유발하는 용량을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독성 관리가 용이하다. 그래서 기존에 쓰는 VC linker 대비 높은 안정성, 그 다음에 종양세포 내에서 높은 payload 농도 구현, 그 다음에 용량이 낮은 데서도 세포 독성을 충분히 유발하는 용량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그 리가켐 바이오의 콘주올 이 linker 결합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linker 플랫폼 콘주올 기술이 좋은 유효성 데이터하고 낮은 부작용으로 파트너사들한테 아스코, 암학회에서 계속 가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24년도 아스코 포순, 중국 포순 제약사에서 LCB14 위암 위식도 접합부 환자 대상 임상 2상 중간 결과가 발표되고요. 거기서 NO2 대비해서 기존의 NO2 대비 아까 객관적 반응률이 효능 지표가 동등성 이상이 나오고 부작용 지표는 더 낮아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중국 시스톤의 기술이 이전한 LCB71 임상 1상 초기 발표했는데 9단계까지 증량했음에도 불구하고 용량 제한에도 독성이 낮다. 그리고 요 PBD가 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PBD prodrug를 통해서 고형암 쪽에서도 항암 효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기존에 쓰던 NO2를 포함한 다양한 기존 ADC의 그 전달 약물 물질은 아무리 ADC 전달 약물 물질이라도 내성이 발생하면서 재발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성을 발생하는 재발 이슈를 더 낮추기 위해 다른 전달 약물 물질을 쓴 리가켐 바이오의 ADC 같은 경우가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전달 약물 물질에서 내성이 발생하면 효능이 떨어지고 그죠? 독성 발현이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더 부정적이기 때문에 기존에 쓰던 ADC 플랫폼의 NO2 ADC 플랫폼의 전달 약물 물질을 조금 더 효능이 뛰어나고 독성이 적은 물질로 바꾸려고 하겠죠. 대표적으로 리가켐 바이오의 이 플랫폼 콘주올 기술을 이용한 아까 베타 glucuronidase 같은 절단 linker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25년에 지금 LB가 아니고요. LCB84 얀센 글로벌 임상 1상 진행 중이고, 만약에 이거 얀센하고 단독 개발 진행하면 2,600억의 milestone이 발생할 거라고 보고 아마 이거는 2025년에 매출로 잡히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2026년에는 LCB14 파이프라인 중화권 판권 관련된 부분이 있고, 포순사와 유방암 임상 3상, 그 다음에 비소세포폐암 위암 포함해서 고형암 쪽에서 임상 2상을 진행하고 있다. 항원은 말 그대로 면역 반응을 일으켜 항체를 생산하게끔 만드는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이 항체하고만 특이한 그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소위 말하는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거고요. 암종별 환자들의 mRNA 분석을 통해서 표적 항원을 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항원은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거고, 그래서 암종별 환자들의 mRNA 분석을 통해서 표적 항원을 선정하고요. 항원들의 공동 발현에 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단일 항원으로는 충분히 발현되지 못한 항원들도 이 BSADC를 통해 개발하는 전략을 갖고 있다. 암종별 항원 발현 데이터랑 항원과 공동 발현 MDR1이라든지 ABCB1 등의 약물 내성의 원인을 이 단백질 발현도로 평가해서 표적 항원 발현이랑 공동 발현이 안 되는 약물 내성 단백질 수용체를 찾는데 효과적이다. 그 이중항체 플랫폼이. 그리고 내성 발생 가능성이 낮은 payload를 이중항체 플랫폼이 내성 발생 낮은 payload를 선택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이중항체 플랫폼은 항체, 그리고 연결부인 linker, 그리고 전달 약물 물질, payload 같은 케미컬적 요소를 가지는 복합적 modality. 그래서 최적의 조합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ADC 개발은 결국은 효율적인 항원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전달 약물 물질의 조합을 통해서 우수한 ADC 개발이 가능할 거로 보인다. 그래서 전달 물질 관련된 기술, payload 기술, 그 다음에 중간 linker, 아까 beta glucuronidase linker, 그 다음에 항체, 다양한 항체와 항원에 대한 개발까지 모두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리가켐 바이오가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리가켐 바이오의 비전 2030입니다. 요거 꼭 한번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현재 전략도 지금 임상 파이프라인의 가치를 본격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과거에는 mid late stage의 임상 단계 기술 이전한다면 지금은 패키지 딜로까지 파이프라인하고 플랫폼하고 결합한 패키지 딜로 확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리가켐 바이오의 파이프라인 현황이고요. 제약바이오 valuation 보면 상당히 비쌉니다. 지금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 26년에 정상적인 뭐 38배 value가 나올 거로 보이고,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는 내년에 한 38배 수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유한양행도 이제 valuation이 50배 수준까지 올라왔으니까 상당히 valuation 부담을 가지고 있고요. 리가켐 바이오는 내년 올해는 그래도 1100억대 매출에 70억대 적자 수준 나오지만 내년에 아마 매출과 이익이 폭증할 걸로 보이는데요. 내년에 아마 milestone 2600억 일부 또 반영된다고 하면 내년에는 2300억대 매출에 25년도에 980억대 영업이익 예상을 하고요. 다른 뭐 알테오젠하고 ABL 바이오 비교해보면 알테오젠도 내년에는 거의 2000억대 매출에 영업이익 600억대 예상을 하는데 알테오젠보다는 리가켐 바이오가 숫자로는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ABL 바이오도 내년 기준으로 한 600억대 매출에 30억대 적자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리가켐 바이오 일봉 차트인데요. 리가켐 바이오 지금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네, 85,000원, 83,000원대 이후는 매물대가 상당히 뭐 12% 정도밖에, 13% 정도네요. 13%밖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 지금 85,000원 이상대 산 분들이 쉽게 이 ADC 이중항체 플랫폼의 가치를 보고, 그 다음에 심지어 이게 숫자로 내년에 매출과 이 급증하는 걸 본다면 이걸 굳이 팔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막 거래량도 거의 없는 상태예요. 상대적으로 알테오젠이나 뭐 삼천당 제약이나 펩트론이나 이런 회사보다는 좀 덜 주목을 받아서 좀 조용히 가는 모습을 보이지 않나. 그래서 사실은 요 지금 그 8만 2, 3천 원대가 원래 전고점인데 전고점 돌파하면서 지금 8만 2, 3천 원대가 지지 구간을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월봉 데이터입니다. 네, 월봉에서도 전고점을 좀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서 신고가 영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리가켐바이오 한 줄평 요약해드리면 ADC 이중항체 플랫폼은 기존 항암제의 ADC 플랫폼보다 그 낮은 부작용 그리고 약물 전달의 효율성이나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앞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많고, 이중항체 플랫폼의 payload, 약물 전달 물질에서도 여러 가지 내성이라든지 부작용이 생기면서 새로운 그 이중항체 플랫폼의 약물 전달 물질을 찾고 있고, 그거에 대한 가장 다양한 대안이 그 리가켐바이오의 이중항체 플랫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ADC 플랫폼은 글로벌 빅파마들이 찾는 어떻게 보면 혁신적인, 그리고 앞으로 엄청나게 그냥 단일 항암요법이든 병용요법이든 엄청나게 많이 활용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걸 이미 글로벌 빅파마들이 종양의 70%를 차지하는 5대 암종에서 이미 리가켐바이오의 ADC 이중항체 플랫폼을 적용하려고 하고 있고 이미 적용하고 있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는 계속적으로 ADC 이중항체 플랫폼의 가치가 계속 올라가면 당연히 그 부분이 주가로 계속 반영될 것으로 보이고, 심지어 내년에 아마 매출과 이익이 폭증하는 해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요. 이중항체 플랫폼도 또 관련 내용들 조금 오늘 설명이 부족한 내용이 있는 거는 그 알테오젠 설명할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드디어 오늘 판교점에서 현대백화점 처음 강의를 하고요. 판교점 오시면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목동, 여의도, 그 다음에 신촌, 그리고 부산, 청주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또 현대백화점 강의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훈이팬 가족 여러분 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